안녕하세요. 월드클래스 타격과 함께하는 라운킥복싱의 윤덕재 코치입니다. 자, 오늘은 제 시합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어떤 시합이냐. 이 시합은 2017년 9월 싱가포르에서 열린 AFC 단체에서 제가 중국 선수와 시합한 영상입니다. 자, 그럼 한번 리뷰를 하러 가보시죠. 렛츠고! 자, 리뷰를 시작합니다. 자, 지금 이, 이 시합은 어떤 시합이냐면 2017년 9월에 싱가폴에서 열린 아시아 파이팅 챔피언십이라는 AFC 단체 시합입니다. 이 시합은 싱가포르의 유명한 마리아나베이 센즈 호텔의 엑스포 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상대 선수 중국의 롱첸 선수였는데요. 그때 당시 상대 정보가 없어서 일단 전적이랑 키만 알고 시합을 했었습니다. 이때 한국에서 같이 출전한 선수는 최훈 선수랑 우승범 선수가 같이 출전하였습니다. 롱첸 선수가 등장하고 있는데요. 롱첸 선수의 코치가 제가 이푸마 세계 대회에 나왔을 때 만났던 코치입니다. 중국 선수들이 태국에서 훈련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어서 제가 등장합니다.

대회장이 엄청 큰데 VIP한테는 식사도 막 제공되고 그랬습니다. 싱가폴에서 생방송으로 중계를 해주기도 했고요. 자 이때 시합은 57kg 시합이고요, 제 키는 173cm, 롱첸 선수의 키는 165입니다. 전적은 비교적 제가 좀더 많았습니다. 이 샵이 룰이 좀 특이했는데, 1라운드는 킥복싱 룰로 팔굽이 없었고요. 2, 3라운드만 풀무에타이 룰로 팔굽이 다 허용되는 그런 룰이었습니다. 좀 웃기기도 하고 특이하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와이쿠루라고 합니다 와이쿠루는 태국 선수들이 경기전에 치르는 의식으로 국왕, 부모, 스승, 동료, 관객에 대한 존경과 사랑을 표하면서 자신의 긴장감을 푸는 의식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음악이 사마라 음악으로 태국 경기장에 가면 항상 나오는 음악인데 저는 태국 시합은 안 뛰어봤는데 항상 웨이 시합을 많이 뛰어서 그 흥이 나고 이게 이 음악이 좀 편안합니다. 보통 와이크르는 5분 정도, 10분 정도 하는데 저희는 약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제스코는 프로모터인 우찬의 형이랑 자 경기를 시작합니다. 우승범 선수입니다. 1라운드는 룰이 킥복싱 룰인 만큼 저도 킥복싱 스타일로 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이때 바디도 많이 귀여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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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투가 좀 깔끔하게 들어갔죠 1라운드가 킥복싱 룰이었는데 시합을 하면서 지금 보시면 빰 클린치를 많이 하는데 심판이 보통은 말려야 되는데 안 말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범 클린치가 자신이 있어서 그냥 빰 클린치 하면서 니킥도 많이 차고 했었습니다. 보시면 지금 저는 클린치를 했는데 니킥을 한번 차고 또 차고 한 5초, 6초 이상은 클린치를 하게 놔두길래 그냥 저는 무릎을 맘 놓고 많이 쳤습니다. 오 h oh, that 를 n e g 어, 지금도 원투어퍼 바디 오 지금 방금 제가 상대방의 히드론 펀치에 휘청거렸는데 아, 저는 클린치를 해서 상대방이 안칠줄 알고 있, 방심하고 있었는데 휘청거렸습니다 근데 큰 데미지는 없었습니다 다만 밸런스를 잃었을 뿐입니다 오, 저도 주먹을 많이 허용했죠. 봉천 선수가 힘이 좋았던 것 같아요. 오, 하이킥 잔드핀 나갔죠. 자, 1라운드가 끝납니다. 1라운드는 팔굽이 없어서 2라운드부터는 적극적으로 팔굽을 써야겠다고 생각하면서 이제 세컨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하이라이트 나오죠? 자, 이때 바디를 많이 쳐보려고 시합에서 노력을 했는데 잘 되진 않았어니 오, 여기서 휘청거리죠? 2라운드 부터는 제가 킥이랑 팔꿈을 많이 사용하라고 세컨에서 말해줘서 저도 킥이랑 팔꿈치를 많이 사용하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2라운드가 시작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계속 킥을 왼발 킥으로 받아치면서 경기를 푸죠 어, 크로스 주고받고 롱첸 선수가 그때부터 제가 1라운드 휘청거리는 거 보고 계속 주먹으로 들어옵니다 저런 식으로 하지만 저는 킥으로 풀어나가죠 그 사이 팔굽을 지금처럼 한 번씩 치고 하는데 상대방이 또 팔꿈치를 응수하더라고요. 저도 맞았습니다. 지금 제가 팔꿈치를 많이 쓰려고 팔꿈치 방금 써봤죠. 올려치는 팔꿈치. 아 지금 백스핀 일부로 공격하는 장면입니다. 제가 사이드 돌고 주먹 공격하고 킥을 차는데 상대방이 킥을 피해서 도는 힘으로 그대로 백스핀 일부를 쳤습니다. 지금 상대방이 킥 캐치했는데 못 들어오게 제가 펀치를 먼저 뻗었습니다. 방금도 팔꿈치를 사용했죠. 팔꿈치가 비교적 잘 들어갔어요. 그래서 후에도 계속 꾸준히 팔꿈치 공격을 합니다. 상, 상대방이 돌려차기를 합니다. 오, 저는 안 맞았다 생각했는데, 나중에 사진 올라왔는데 맞았더라고요. 지금 엘보를 두번 바로 연결해서 쳤습니다. 올려치는 팝업을 그대로. 펌 클린치, 펌 클린치를 하면서 제가 계속 니킥을 차니까 상대방이 조금 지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팔꿈치랑 니킥을 공격했는데, 지금, 다, 지금 스톱이 됐습니다. 상대방이 커팅이 나서 지금 스톱이 됐는데, 잠시 뒤 느린 화면이 나오면 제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네, 하이라이트 나오는데, 이제 크로스 죽어봤고, 지금도 팔꿈치로 서로 죽어봤는 장면. 저도 팔굽을 허용합니다 이 장면은 백스피을부르 치는 장면 제가 딥을 차고 딥베이크 모션하고 잽잽 그리고 오른손 팔굽을 올려쳤는데 그게 제대로 적중이 돼서 상대방에게 커팅을 냈습니다. 상대방이 23cm 정도의 커팅이 났더라고요. 중속선수가 좀사가지가 없도록 그냥 경기장 나가버리더라고요. 의사가 지혈해 주고 있는데. 처음에 팔굽을 쳤을 때는 찢어진지 몰랐어요. 클린치하고 해서 몰랐는데 떨어지고 나서 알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2라운드 팔굽에 의한 TKO 승으로 승리를 합니다. 저 팔에도 피가 묻어있네요. 자, 이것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리뷰를 마쳤습니다. 이 시합은 제가 팔꿈치로 TK 우승을 거둬서 뭐큰 부상 없이 잘 마무리하고 돌아왔었습니다. 자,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 많이 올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